안녕하세요. 서울대영어과의 설영입니다. 고1 3월 평가원 모의고사 39번 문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찾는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 글의 흐름을 쭉 읽어가면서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고 바로 흐름상 이상한 거 찾아보는 방식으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aying attention to some people and not others does not mean you're being dismissive or arrogant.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죠. 동명사로 주어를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몇몇 사람들에게는 관심을 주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주목하지 않는 것은요. 무엇을 의미하지 않냐면요. 당신이 dismissive 하거나 혹은 arrogant 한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는데요. dismissive는 무시하는, arrogant는 거만한 이라는 뜻이 있다고 하죠. 자, 누구에게는 관심을 주고 누구에게는 안 주는 게요. 제가 뭔가 무시를 하거나 어떤 사람들을 혹은 거만해서 그렇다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는 mean 다음에 목적어가 이렇게 문장의 형태로 나왔네요. Some과 others는 뭐 두 명이나 두 개 이상이 있을 때 some, 그리고 이 some 말고 다른 두 개 혹은 두 명 이상의 것들을 지칭할 때 others 이렇게 나뉘는 거. 만약에 저희가 뭔가 집합 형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전체 집합이 있을 때 여기가 some이면 이 나머지가 others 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It just reflects a hard fact. 이건요, 단순히 어떤 어려운, 믿기 어려운 사실을 반영합니다. 보여줍니다. 땡땡하고 그 사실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There are limits on the number of people we can possibly pay attention to or develop a relationship with. 자, 제한이 있대요. 어디에 제한이 있냐면 사람의 수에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 유도부사가 나왔으니까 이 비동사는 이 뒤에 나오는 이 친구를 주어처럼 생각하고 거기에 수를 맞춰줘서 복수형으로 나왔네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은요. 우리가요, 관심을 줄 수 있는, 관심을 주는 것이 가능한 사람의 숫자 혹은요, 우리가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의 숫자에는요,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되었어요. 지금 pay attention to 다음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고 relationship with 다음에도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이 목적어들을 생략을 하고 이 선행사 바로 앞으로 선행사로 보내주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걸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렇게 people을 꾸며주는 것처럼 연결을 해주고 있네요. 여기서는 지금 동사 첫 번째 pay attention to 그리고 or로 두 번째 동사 develop 이렇게 연결된 거 어떻게 지금 병렬로 연결이 되어 있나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모든 사람한테 관심을 줄 수 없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사람들의 숫자에 제한이 있기 때문이다. 여기까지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있네요. Some scientists even believe that the number of people with whom we can continue stable social relationships might be limited naturally by our brains. 자, 몇몇 과학자들은요, 심지어는요, 이 that 이하를 믿는데요. 이 that 이하의 내용이 뭐냐면요. 사람의 숫자, 어떤 이렇게 with whom 절로 연결된 이 사람의 숫자는요, 우리의 뇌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제한이 될 거라고, 아마도 그럴 거라고 믿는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의 숫자냐면은요, with whom we can continue stable social relationships. 우리가요, 어떤 안정적인 사회적 관계들을 지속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의 숫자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wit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연결이 되면서 이 뒤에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요. 자, 이 with whom 절이 people을 수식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이 that 이하에는 주어, 동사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구나. 큰 구조만 한번 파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상 과학자들도요, 우리의 뇌에 의해서 어떤 이런 관계를 제대로 유지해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의 숫자가 제한된다고 믿기도 한대요. 뭔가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 있나 봐요. 지금 여기까지 쭉, 아, 우리가 관심을 줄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제한적이구나. 똑같은 맥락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The more people you know of different backgrounds, the more colorful your life becomes. 자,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이거는요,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 뭐뭐 하다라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숙어적 표현이에요. 이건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걸 해석을 해보면, 자, 당신이요, 더 다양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더 많이 알면 알수록이요, 당신의 삶은요, 더욱더 화려해지고 다채로워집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 있겠죠. 이 of different backgrounds는 이 앞에 나오는 people을 수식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more가 수식하는 게 people이라 people이 주어 동사 앞에 나간 거고요. 이 colorful, 더 다채롭다. 얘를 이 more가 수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your life becomes colorful 이었겠지만 이 colorful 단어를 앞쪽으로 보내준 걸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근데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제한적이다. 계속 이 얘기를 했는데 많이 알면 알수록 좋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네요. 이거는 맥락상 뜬금이 없죠. 우리는 계속 제한적인 걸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이 3번이 아마 답이 될 후보가 굉장히 가능성이 높겠네요. 혹시 모르니까 4번, 5번도 쭉 읽어볼게요.
Professor Robin Dunbar has explained that our minds are only really capable of forming meaningful relationships with a maximum of about 150 people. 로빈 던바 교수는요, 뭐라고 설명을 했냐면 그 설명한 내용, 목적어가 이렇게 쭉 나오고 있네요. 우리의 마음, 이성이요, 오직 가능하대요. 뭐가 가능하냐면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게 가능한데요. 약 100하고도 50명 정도의 사람을 최대로 관계를 맺는 걸 가능하게 한대요. 이거를 조금은 자연스럽게 해석을 해보자면요. 자, 우리의 머리는요, 가장 최대로 잡았을 때 최대 150명 정도의 사람들과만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능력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상은 안 된다는 이야기겠죠. Be capable of 하면은 무엇 무엇이 가능하다. 저희가 많이 쓰이는 조동사 can과 사실 같은 뜻이죠. 자, 이거 뜻 모르셨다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지금 우리가 최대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제한적이다. 최대로 이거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하고 있으니까 맥락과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Whether that's true or not, it's safe to assume that we can't be real friends with everyone. 자, 그게 이 Professor 던바가 말한 게요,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요. 뭐 하는 게 안전하냐면요. 우리가 모두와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없다고 가정하는 것이요, 안전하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it은 가짜 주어고요. to부정사 이하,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나오는 이 뒷부분이 진짜 주어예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제가 아까 해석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모두와 친구가 될 수는 없다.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는 없다. 제한적이다. 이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이것도 맥락상 적절하네요. 그래서 답은 3번으로 쉽게 찾으실 수 있었습니다.